아.
편하게 얘기 좀 하고 있어요.
네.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네.
너 긴장한 거 티나.
네. 아, 부담스러워.
벗의 심장, 벗의 회장, 십육학과 십육 학번 김태현입니다.
몇 살이신지도.
네?
유튜브를 자주 보는데 그래서 영상 편집에 조금 관심이 있었던 차에 부회장 도영이가 저를 섭외했습니다.
제가 어, 공대다 보니까 어, 공대에서 막 영상 같은 거 제작하고 그럴 기회가 없다 보니까 좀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런 동아리 찾다 보니까 벗에 오게 됐습니다.
제가 공룡 슈퍼를 갔는데 다른 동아리 개총이었어요. 근데 딱 가서 이렇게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막 이렇게 우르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되게 신나게 재밌게 놀더라고요. 저는 재미가 없었는데. 그래서 근데 거기 현우 오빠가 있었어요. 제가 현우 오빠랑 아는 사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현빈이랑 그럼 우리 저길 들어가자 해가지고 둘이 같이 들어왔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그 아주어브 공모전 나갔는데 어, 후배들이랑 뭔가 작업을 해본 게 처음이었어가지고 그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동아리 방에서 음식을 같이 나눠 먹었던 게 뭔가 기억에 남아요. 뭔가 다, 다른 학과 사람들이랑 이렇게 친목 같은 걸 하는 게. 그때 다 같이 이렇게 어깨 주물러주기를 했었거든요. 이렇게 여섯 명이서. <laughs> 네. 근데 그 뭔가 그 순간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활동을 많이 안 해서 제일 처음 했던 활동이랑 엠티 간 거, 제일 처음 했던 거는 밸런스 게임 이제 유빈 언니네 조에서 했었고, 근데 그거를 영상을 찍고 편집을 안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완성을 못한.
아. 아. 아.
음, 동아리 박람회 할 때 외국인들한테 들어오라고 했는 게 보람찬.
그게 가장 보람찬.
아, 아 들어올 뻔했는데.
일 학기 때 김태영 씨 스터디였는데 그 이 회차 스터디 때 뒤풀이를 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조금 기억이 많이 남아요. 둘 다 술 먹고 술 마시고 약간 <laughs> 정신없이 막 그래서.
어, 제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엠티밖에 해본 게 없긴 한데 엠티 때 진짜 재밌게 놀았어서.
엠티 때?
네.
엠티 갔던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동아리 어, 뭐 아무것도 이제 없었는데 갔다 오고 나가지고 이제 사람도 많이 알게 됐고 해가지고 엠티 갔다 오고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저번에 축제 때 주점한 거.
난 술 취한 사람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공강 때 늘 집에서 방문을 걸어 잠그고 엄마가 뭘 하는지 못 보게 한 다음에 오버워치를 <laughs> 합니다.
저는 이제 보통 공강 시간에는 동아리 방에 없는데 보통 동아리 방에 와서 과제를 하거나 아니면 자거나 <laughs> 근데 주로 자는 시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전 일상 브이로그 좋아하는데 근데 그 브이로그 중에서도 하루를 알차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의 브이로그를 좋아해서 딘디님이라고 유튜버 그런 것도 좋아하고 아니면 요리하는 것도 자주 보고 자취하다 보니까 그런 거 따라하고 그런 종류 재밌어 합니다.
음.
인생작 여름에는 너목들을 봐야 되고 괜찮아 사랑이야. 겨울에는 미스터 선샤인.
이건 좀 말하기 부끄러운데 랄로 좀 재밌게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는 코끼리 영상.
오케이.
코끼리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구독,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그린피쉬.
아, 그린피쉬 재밌고요.
그린피쉬의 캠핑 영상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동아리, 현 동아리 회장의 유튜브 채널
아...
이 그린피쉬입니다. 혹시 모르셨나요?
아, 저는 베이킹이 취미라서 빵 만들고 그리고 그걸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면서 술 먹을 것 같아요.
아마 남자친구랑 보내지 않을까.
아, 저 오늘 여자친구랑 아마 데이트할 것 같습니다. 아, 왜, 왜, 그, 다들 왜 그러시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여자친구는 허언이었고요.
아, 뭐 다들 언제든 연락 주세요. 열려 있습니다.
아주 재밌게 눈물을 참으면서 부모님과 효도 여행을 가지 않을까.
크리스마스는 빨간 날이죠. 하지만 음. 대체 휴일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날 즉슨 사실상 가짜 빨간 날이다.
네.
그러면 그날은 생각보다 특별한 날이 아닐 수 있다. 저는 알바를 할 겁니다.
아, 저 매일이 크리스마스인 사람이라 그냥 매일 똑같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모자를 산타 모자
네, 맞아요. 저희 최애 모자고요.
오늘도 크리스마스여서.
네, 오늘도 크리스마스니까 여름에도 쓰고 다녀요.
이천이십이 년은 진짜 진짜 대학생활의 시작이었다.
쉽지 않아. 쉽지 그 휴학하고 복학한 거여가지고.
이번 학기부터요?
아니, 일 학기 했는데 그래서 다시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필요했고 음, 많은 사람들 만나고 하니까 쉽지 않았어요.
일 학기부터. 아. 음, 네. 네.
아, 그 호주 조가 항상 말, 하는 말이 있는데 Same shit, different day.
뭐 했지?
김태훈과 떨어지고 싶다? 너무 붙어 다녀가지고 하도 사람들이 엮어요. 불쾌해요.
음, 김태형의 시대?
어? 어디 갔지?
그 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laughs> 그 인간이 싫다고 하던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스스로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 저는 집돌이인 것 같아요. 음. 어, 밖에 나가면 좀 피곤해 해가지고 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우선 동아리 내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가장 뻗점이 운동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바디 프로필 찍을 때 팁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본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닭가슴살을 되게 좋아하셔야 돼요.
한 병 좀 안 돼.
한 병 안 된다고?
길, 길게 마셔서.
아, 아 맞지 맞지. 어, 어. 맞지 맞지. 아, 저는 닭슈붕입니다. 팥붕 취급 안 해요.
저는 슈크림 붕어빵을 더 좋아합니다. 팥을 원래 안 좋아하니까 차라리 팥이 안 들어간 슈크림 붕어빵을 먹는 게 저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슈크림 붕어빵 그 달달한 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언제든지 말만 하고 연락하시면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아, 권육회를?
네.
아, 영상 메시지요? 동현이 형 저희 그 술도 그때 되게 즐겁게 마셨는데 나중에 한번 밥이라도 한번 같이 먹어요. 아, 밥, 밥 사주세요.
아, 군대는 제가 좀 최대한 빨리 다녀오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아마 내년 이월 정도에 갈 것 같습니다.
아, 저희 과의 장점은 그냥 뭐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다른 과는 뭐 이것저것 준비도 많이 하고 취직을 위해서 준비도 해야 되고 하는데 저희 과는 뭐 아웃풋이 뛰어나기보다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학과가 정해주는 대로만 하면은 네, 그냥 그럭저럭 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그 생각만 하면 좀 암울하긴 한데 아마 취준하다가 음, 안 되면 이제 힐링 여행 좀 다녔다가 이제 스타트업 쪽으로 생각 중이에요.
어, 저는 사 다시 일에 휴학을 하고서 약간 창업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휴학을 하게 됐고요. 지금은 하는 과정이면서 이제 졸업을 해야 돼가지고 복학을 해서 또 벗동아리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씨씨, 네.
아 저는 씨씨는 안 해봤고요.
네.
저는 항상 학교 다 밖에서 연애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연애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그럴 수... <laughs>
알겠습니다.
아, 저요?
네.
어, 예쁜 사람이죠.
어.
<laughs> 아, 다 똑같지 않나요? 똑같지 않아요?
저는 일단 졸업하면 일, 이월에 재석이랑 아마 제주도 한 달 살기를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요, 이제 저 혼자 계획 짜고 통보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고, 원래 하고 싶던 머리가 있었는데 바로 클래식 블루입니다. 조금 밝은 파랑색? 그러니까 좀 안정감도 주고 하고 싶었는데 머리가 지금 이미 좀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저는 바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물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 약간 제 머리도 약간 파란색으로 바다색으로 하고 싶은 그런 개인적인 소, 소망? 그런 겁니다.
아, 뭐 그런가 보다 합니다 요새. 아, 뭐 부정하냐.
아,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주변에서 그렇다면 <laughs> 그런 거죠.
저는 이미 비주얼 담당이었습니다.
전 그런 적이 없습니다. 아, 사실 맞습니다. 제가 제일 예쁘고요.
당연하죠.
오, 여태 인터뷰한 사람들 중에 제일 빠른 대답이었어.
당연하죠. 나는 나는 잘할 생각이 없어.
네, 있습니다.
왜요?
우선 요번 학기에 다른 활동 때문에 하나도 참여를 못해서 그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다음 학기에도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내년에도 만날게요. 안녕.
어, 당연하죠. 왜냐면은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번 학기가 너무너무 바빠서 동아리 활동을 제대로 해본 게 없어요. 그래서 동방에도 좀 더 자주 들리고 좀 더 동아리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남아있을 수가 없죠.
추가 학기를 한다거나 이제 그런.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있을지 안 있을지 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끝.
아, 회식만 가도 되나요?